어, 아직 슬라이드는 띄워주지 마시고요. 제가 먼저 질문이 있습니다. 그 쉬운 질문이에요. <laughs> 어, 선교, 선교란 무엇입니까? 선교가 뭐죠? 우리가 오늘 선교 헌신 예배인데 선교는 뭘까요? 쉬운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띄워주시죠. 첫 번째 슬라이드. 예, 세상에 복음을 전파하는 게 바로 선교죠. 그죠? 그래서 오늘도 여기 모인 이유는 우리가 어, 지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이 지역사회와 어, 다른 지역에 선포되기를 원해서 우리가 다 같이 예배를, 헌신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직 띄워주시지 말고, 그러면은 두 번째 질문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 그러면 선교 예배를 왜, 우리 선교를 왜 해야 되죠? 주님의 명령. 어, 그거 맞는 말씀이나. <laughs> 그렇게 준비 안 했는데. <laughs> 어, 주님 말씀하셨으니까 또 어떤 이유 때문에 왜 우리가 선교를 해야 될까요? 이거는 제가 예, 말씀에 의지, 오늘 말씀에 의지해서 준비한 내용이니까 한번 또 띄워주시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우리가 선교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이 땅에, 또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루어지기를 원해서 그런 이유로 우리가 선교를 하는 겁니다. 아까 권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저는 그 문구가 있는지 몰랐어요. 우리의 모든 삶은 미션입니다. 그렇죠? 우리의 모든 삶은 미션입니다. 선교를 왜 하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에, 더 나아가서는 지역사회에, 또 먼 이웃에까지 이루어지기를 원해서 우리가 선교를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도 나도 먼 이국에 있는 다른 지역의 사람들도 다 같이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고 그리고 어, 하나님 나라 위에 사는 것이 바로 선교하는 우리 이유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제가 지쓰리 교회의 그, 어, 수준을 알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잘 <laughs> 따라오실 줄로 믿습니다. 어, 자, 그러면 다음번에 왜 제가 이런 말씀을 할 수 있는지 어, 주기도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기도문. 다음 슬라이드 또 띄워주시죠. 다 알고 우리가 외우는 말씀이에요. 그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문.
여기에 바로 왜 우리가 선교를 해야 되는지 분명히 적혀 있잖아요. 그렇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주님을 찬양하고, 그 다음 첫 번째 예수님의 기도 내용이 뭐예요? 누구 나라가요? 내 나라 아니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고, 그죠? 그 다음에는요, 뜻이 누구 뜻이요? 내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어디에도 이루어져요? 땅에도 이루어지는 것. 바로 그게 우리가 선교라고 하는 바로 이유입니다. 우리가 왜 선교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가 분명히 주기도문에 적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은 좀 뜬구름 없는데 어, 출애굽기 이십 장하고 삼십이 장 두 개를 제가 읽었잖아요. 여러분하고 같이 읽었는데 어, 이십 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하고 모세가 시내산에서 만납니다. 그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어, 열 가지 재앙으로 막 해가지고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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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시내산에 하나님이 오라고 했던 그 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뭘 주시죠? 십계명을 주십니다. 그 내용이 곧 무엇이냐면 어, 하나님께서 인류를 어떻게 구원하실지 하나님의 선교 계획, 하나님의 선교 계획을 지금 어, 모세에게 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하나님의 선교 계획은 이렇습니다. 어떠냐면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십계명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시고서 우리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언약의, 어, 피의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이 십계명은요, 우리가 지켜도 되고 안 돼도 되는 건가요? 아니면 꼭 지켜야 하는 건가요? 네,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이 십계명은 우리가 꼭 지켜야 하는 언약입니다. 또 이렇게 모든 사람이 그 십계명을 지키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그 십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십계명을 지키지 못하고 죄를 짓게 되면 우리가 더러운 죄인이 되잖아요. 하나님을 만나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동시에 뭘 주셨냐면 어, 속죄 제사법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십 장에서 삼십이 장까지 꽤 긴 장인데요. 열두 장 동안 거기에 뭐가 적혀 있냐면 딱 두 개가 적혀 있어요. 십계명과 제사 방법.
이스라엘 백성들아, 하나님의 나의 뜻은 십계명인데 이러이러하다라고 쭉 설명해 주시고, 근데 혹시라도 너희가 이 계명을 지키지 못하면 속죄 제사를 드려서 다시 깨끗함을 받고 나에게 나아와라 라고 두 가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고, 기억하시죠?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백성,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요. 그리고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인 십계명을 거룩하게 잘 지켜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 가운데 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이 곧 믿음의 장자 역할을 해서 온 인류를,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하고 싶으셨습니다. 이게 원래 하나님의 선교의 오리지널 선교 플랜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거룩하게 만드시고 또 장자로 만드셔서 그 장자를 통해서 온 인류가 구원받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원래 오리지널 플랜인데 삼십이 장 말씀을 보면 또 굉장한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시내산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죠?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같은 시간에 바로 같은 산이에요. 하나님은 모세를 만나서 지금 위에서 뭐라고 계시죠? 십계명 주고 속죄 제사 방법을 알려주면서 이게 내 뜻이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가운데 임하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그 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밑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점점 늦게 내려오는 거예요. 십이 장이나 그 성경에 적혀 있으니까 꽤 며칠 있었는지 사십 일씩 두 번 있었다고 그러죠. 꽤 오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점점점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아, 혹시 또 애굽이 다시 공격해오면 어떻게 하지? 그죠? 또 옆에 이웃 나라가 공격해오면 어떻게 하지? 하면서 굉장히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모세, 어, 아론에게 신을 만들어내라고 컴플레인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아론은 더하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번쩍번쩍한, <laughs> 여러분 금, 금 이렇게 잘 닦으면은 얼마나 멀리서도 잘 보이는지 모릅니다. 큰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딱 이스라엘 백성 앞에 세워놓고 뭐라고 얘기하죠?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신이다라고 얘기합니다. 황당하죠. <laughs> 아니, 그 신이 진짠가요, 가짜인가요? 아, 누가 봐도 가짜잖아요. 만들었잖아요, 금방.
근데 애굽 땅에서 이끌어낸 신이라는 거예요. 우상을 버젓이 만들어냅니다. 시내산에 하나님이 지금 임재해 계신 그 순간에 밑에서 가짜 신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어찌 보면 인간의 모습이에요. 내 연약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 자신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제가 자주 사용하는 그 예화가 있는데, 어떤 분이 미국에 이민을 왔습니다. 이민을 와가지고 너무너무 힘들게 살았어요. 그래서 아파트에서 어, 방 하나에 어, bedroom 하나 있는 조그마한 아파트에서 이제 신혼집 차리고 이제 어, 이민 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이 생겼어요. 어, 하나님, 그 애가 이제 태어나는데 어, 좀 집을 넓혀서 어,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으로 좀 어, 이사 가길 원합니다 하면서 그게 그분의 이제 기도 제목이었어요. 애를 낳다 보니까 하나, 둘, 셋 계속 낳는 거예요. 미국에서 애 많이 낳잖아요. 그래서 기도 제목이 바뀌었네. 어, 하나님, 화장실 두 개로는 좀 부족한데 화장실 세 개짜리 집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열심히 기도하면서 어, 신앙생활 해가지고 세 개짜리 이제 어, 화장실이 딸린 집을 샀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애가 셋이면 화장실이 몇 개는 있어야 돼요. <laughs> 네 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기도 제목이 바뀝니다. 아, 화장실 네 개짜리 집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 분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Bathroom God. <laughs> 그분이 평생 붙잡고 어, 매달린 그 하나님은 화장실 하나님이에요. 화장실 하나님. 화장실 개수를 늘려주신 하나님. <laughs> 우스갯소리지만 또 저희, 저희 모습이기도 해요. <laughs> 또 제가 달라스에서 사역할 때에 만났던 어, 분 얘기입니다. 그분은 어, 장애를, 장애 자녀를 둔 어, 분이었어요. 그래서 자기 자녀가 어, 장애를 갖고 태어나다 보니까 그분의 평생 소원은 뭐냐면 내 자녀가 치료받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어, 내 자녀보다 내가 하루 일찍 죽는 게 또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분은 어, 어디에 가든 무엇을 하든 또 어떤 기도를 하든 그 기도의 모든 제목은 자녀 기도 제목인 거예요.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켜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내 자녀, 내 자녀.
여러분, 그러면 그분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내 자식의 하나님인 거예요. 그렇죠? 인간인 우리는요, 종종 내가 원하는, 내가 어, 소원하는 그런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그분께 기도하고 섬길 때가 있습니다. 그분께 매달릴 때가 있어요. 그 하나님은 하나님 대시 원이에요. 하나님 대시 투, 하나님 쓰리, 포, 파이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가짜 하나님을, 비스꾸리무리한 하나님을 만들고 매달리고 기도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내 건강의 하나님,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내 직장 사업의 하나님, 하나님 이번에 꼭 좀 내 사업 잘 될 수 있도록 기-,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내 자녀의 하나님, 하나님 내 자녀가 성공할 수 있도록. 성경이 말씀하고 또 계시하는 성경에 나와 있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원하고 내가 믿고 싶고 내가 소망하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분께 매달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실패가 두려워서 또 욕심에 눈이 멀어서 또 다른 하나님을 만들고 있지 않은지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성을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 그 아론과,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과 별 다름이 없는 육체를 가진 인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비춰보지 않으면 어느새 우리는 각기 제갈 길로 이미 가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지난 금요일 날 여러분하고 같이 말씀 나눴던 것처럼 진정한 우리 하나님은 네 종류의 밭에 다 씨를 뿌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공평하시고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 우리의 마음이 마음밭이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밭이어도 인내하고 기다려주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요, 나를 위해 존재하는 또는 내가 원하는 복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도 내가 섬기고 사랑하고 예배해야 하는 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자기 친아들을 죽기까지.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참 사랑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내가 사랑하고 섬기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이 요즘 정말 사랑하고 매달리고 붙잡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십니까? 홍해를 가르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십니까? 모세를 통해서 역사하신 그 하나님이십니까? 또 지쓰리 교회를 세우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바로 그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까? 또 내 아버지와 어머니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여러분 믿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한국 분들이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해요. 주여, 주시옵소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꼭 이루어 주시옵소서. 저도 이렇게 기도를 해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면, 또 그렇게 기도한다면 이루어질 때까지 계속해가지고 끊임없이 기도를 해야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이 기도는 우리가 쉬지 않고 계속 기도해야 돼요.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고쳐주세요. 하나님, 누구누구를 구원해 주십시오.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구원 받을 때까지. 하나님, 나로 하여금 불신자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게 해주세요. 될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지쓰리 교회에 쓰임받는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될 때까지 주시옵소서 <laughs> 기도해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는 멈추지 말고 될 때까지 기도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근데 혹시라도 내 욕심, 욕심과 내 뜻을 정해놓고서 그 하나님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지, 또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우리가 떼를 쓰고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혹시라도 그러한 모습이 있다면 그 기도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나만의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멈춰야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께 여러분의 소원을 하나님께 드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정말 소원하고 믿고 그렇게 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기도 제목이 있다면 간절히 간구하세요. 새벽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고 간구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가 중요해요. 그 기도 제목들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내어 드려야 합니다. 이것을 하지 못하면 그게 내 욕심이 되고요, 더 나아가서는 내 우상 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황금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신 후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내어 드려야 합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어요. 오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또 한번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예수님이 이런 기도를 하셨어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과 고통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고 계십니다. 왜 기도하셨어요? 너무 그 고통을 감내하는 게 쉽지가 않으니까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 피하고 싶으셔서 사실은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기도하고 계셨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간절히 간구한 다음에 어떻게 얘기하셨어요? 그러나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나 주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셨어요. 그리고 선교 사명을 완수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뜻과 소원을 하나님께 드린 후에 이처럼 주님의 뜻 앞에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이게 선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선교입니다. 뭐였죠? 오늘 어, 저희 그 우리의 모든 삶은 선교입니다. 미션입니다. 그죠?
하나님의 뜻이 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선교입니다. 다시 한번 주기도문 한번 앞에 봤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번 더 띄워주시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말씀을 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슬라이드, 제가 선교란 선교를 왜 해야 되는지라고 했던 두 번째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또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우리가 선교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선교 헌신 예배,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 가운데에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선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내산 밑자락에서 황금사, 황금소를 만들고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인 선교 사역을 감당하는 거룩한 백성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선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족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선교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이 이 지역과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이 선교입니다. 아멘. 우리 어, 그 복음성가 한 곡 같이 부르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찬양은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님 통해서 알, 그, 알게 된 찬양인데 혹시 여러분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원래는 어, 외국 곡인데 한국말로 그 번역이 돼서 많이 불렀었거든요. 옛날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예. 제가 올해 이제 어, 쉰이 돼갑니다. <laughs> 어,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시면 같이 불러주시고 모르시면 이 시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너무 가사가 좋아요. 한번 다 같이 한번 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지개를 찾아다니시나요? 무지개를 찾아다니시나요? 돌고 도는 생활 하시나요? 헛된 모든 꿈을 다 가지고 주님 발 앞에 모두 놓아요. 드려요 모두 다 주님께 드려요. 깨진 꿈, 상한 맘, 지친 몸 드려요. 모두 다 주님께 드려요. 슬픈 마음 기쁨으로 변해요. 일 절 다시 한번 일 절입니다. 무지개를 무지개를 찾아다니시나요? 돌고 도는 생활 하시나요? 헛된 모든 꿈을 다 가지고 주님 발 앞에 모두 놓아요. 드려요, 드려요, 모두 다 주님께 드려요. 깨진 꿈, 상한 맘, 지친 몸 드려요. 모두 다 주님께 드려요. 슬픈 마음 기쁨으로 드려. In English, 영어로 합니다. Are you tired? Are you tired of chasing pretty rainbow? Are you tired of spinning round and round? Wrap up all the shattered dreams of your life and at the feet of Jesus lay them down. Give them all, give them all, give them all to Jesus. Shattered dreams, wounded hearts, broken toys. Give them all, give them all, give them all to Jesus, and He will turn your sorrow into joy. 이 절입니다. 맑은 날만, 맑은 날만 있다 하지 않아요. 궂은 날도 있을 거예요. 그런 날도 찬송할 수 있지요. 주님이 우리 도와주세요. 드려요, 드려요. 모두 다 주님께 드려요. 깨진 꿈, 상한 맘, 지친 몸 드려요. 모두 다 주님께 드려요. 슬픈 마음 기쁨으로 드려. Give them all, give them all, give them all, give them all to Jesus. Shattered dreams, wounded hearts, broken toy. Give them all, give them all, give them all, give them all to Jesus, and He will turn your sorrow into joy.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